Take me back to the riverside, counting days, passing time. Yeah, we were young and so alive. Now it feels like another life. So can you tell me a different story? 'Cause the one I got, you know it's getting old. We had all the time in the world, now I just need more.
너무 더워요. 여기 난리가 났죠. 진짜 너무 더워요. 습함에 진짜 최고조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전체 바이무드 룩으로 또 입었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잘 입고 있는 오간자 블라우스에 요거 비스티에만 이렇게 매치해서 입어주고 밑에 하의는 그 스트링 스커트 이렇게 입었어요. 이 제품입니다. 이게 옆쪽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진짜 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기장감도 완전 길어서 딱 제 스타일입니다. 예쁘죠? 그래서 원래 여기 위에 상의 다 화이트로 입어줬다가 스커트랑 같이 세트로 매치하려고 위에 그레이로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치마 진짜 편하네요. 약간 되게 편하게 입을 때 입기 좋은 그런 스커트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오늘도 출근해볼게요. 이번 주도 화이팅! 응.
팥두렁.
3時間元気なままだった。改めて驚かされたよ。
それも今期卒業の新兵を早々に交えると。
それは本当か、エルト。随分急な話じゃないか。ただでさえ今回の巨人の襲撃は新兵には堪えたとはいえよ。
ガキどもはすっかり腰を抜かしただろうな。
本当です。
립 이렇게 두 개 바르려고. 쿠팡에서 민키 볼륨 치시면 나오실 거예요. 날씨가 습해서 고데기는 안 하고 나가려고요. 어차피 나가자마자 그냥 머리가 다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로에베 01 우머닝이에요. 너무 좋아요, 진짜. 완전 강추드리는 제품. 진짜 향 너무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이너 티셔츠는 그 바이무드 거 티셔츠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이게 기장도 딱 요 정도까지 와서 이너로 받쳐 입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이 바이무드 티셔츠 완전 강추드립니다. 저도 요즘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예쁘죠? 딱 받쳐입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그 마그넷 비스티에 지난주에 구매했던 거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너무 더울 때 그냥 안에 티셔츠 안 입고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어깨선이 완전 여리여리해 보여서 진짜 예쁠 것 같은 느낌이 와요. 이 비스티에. 이거 진짜 꼭 단독으로도 입어주세요. 저도 한번 입어볼게요. 너무 예쁠 것 같은 그 각이 옵니다. 느낌이 와요. 바지는 요즘 잘 입고 있는 그 베리유 거 웨이드 팬츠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작년부터. 이거 어제부터 진짜 들고 싶었는데 드래곤 디퓨전 백 이렇게 들었습니다. 와, 이렇게 들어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아주 여름 계절에 찰떡입니다. 찰떡. 진짜 사기 완전 잘했어요. 너무 예쁘죠? 아, 이 비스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해볼게요.
Next to me, ordering food. I wouldn't have it any other way. I'd rather be bored, bored doing nothing with you.
제가 이번에 냉감 패드랑 이불을 이렇게 샀습니다. 호모로인데 제가 29cm에서 샀거든요. 근데 저도 아직 안 써봐가지고 일단 제가 써보고서 후기를 한번 알려드려볼게요.
일부러 피부 화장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고데기도 해주기가 귀찮더라고요. 오늘은 <clears throat> 그 어거스트 바이안에서 구매했던 반팔 니트 입어줬습니다. 이것도 예쁘죠? 이쪽 어깨에 퍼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볼륨이. 아래는 이렇게 플레어로 떨어지는 스타일인데 입었을 때 여성스러운데 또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뭐 그렇게 과하게 부담스럽거나 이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예쁜 제품이에요. 그리고 되게 입었을 때 쾌적해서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바지는 저번에 그 쓰리컷에서 입었던 그 팬츠 제품 또 입었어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바지. 손이 되게 자주 가는 데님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늘도 드래곤백 이렇게 들어왔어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많이 먹어.
땡. 신선한 맛이다.
익었지, 익었지.
응. 익은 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똑같지? 몰라, 이제?
또 고데기는 안 할 건데 볼륨 대박이죠 지금. 올 여름 들어서 여름 자켓을 제가 처음 입는 것 같은데 요즘 제가 자켓을 안 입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름 자켓을 입어주었습니다. 그냥 되게 깔끔한 노카라 이런 자켓이고 린넨 소재인 것 같은데 되게 얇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너탑 이렇게 하나 입고 받쳐 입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그 베리유 거 여름 웨이드 팬츠 입었어요. 너무 잘 입고 있죠 진짜 이것도. 어떻게 또 이 자켓이랑 컬러가 맞아서 약간 셋업 상품처럼 입어줬어요. 이번 주 내내 드래곤백만 계속 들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룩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입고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쁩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할게요.
Guess it's all a game of wishes. Will you coming after me? I told her thinking is I'm wrong. Love will help. 'Cause I want you. I is I'm wrong. Love will happen when it wants. No, it I want you.
금요일이기도 하고 그냥 조금 편하게 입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뭐 막 차려서 막 입기도 너무 귀찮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숏폼에서 먼저 보여드렸던 티셔츠 제품인데 이렇게 오프숄더로 내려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이에요. 이게 그냥 티셔츠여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약간 이 안쪽은 이렇게 나시처럼 되어 있어서 예쁘죠? 그냥 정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데일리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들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계속 이것만 듣는 것 같아요. 오프숄더가 살짝 부담스러우시면 그냥 이렇게 머리 내려주시면 돼요. 저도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입고 있어요. 이 벨트도 요즘 진짜 자주 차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나이키에서 운동복 제품을 몇 개 샀습니다. 이렇게 얇은 소재의 약간 이 정도의 반팔 기장이어서 운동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쇼츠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쇼츠도 이렇게 스우시 쇼츠로 요거랑 요건 또 다른 디자인의 쇼츠로 이렇게 해서 3장 이렇게 구매했어요. 뛸 때 런닝화를 신지 않았었는데 집에 런닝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3, 4주 정도 뛰다가 이제서야 구매한 런닝화입니다. 저는 보메로 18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그냥 가장 무난한 요 블랙 아이보리로 되어 있는 요 컬러로 구매했어요. 어차피 런닝화는 그냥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확실히 뛸 때 런닝화가 정말 다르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죠? 모두 다 나이키 공홈에서 구매했고 제가 한번 신고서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위드니노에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그 한번 연청바지 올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보니까 컬러를 잘못 배송받고 그냥 입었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 진청 컬러로 보고 구매한 거라서 저는 다시 그냥 재구매를 했습니다. 이미 입은 상태여가지고 역시 디테일도 다 다른 제품이었어요. 일반 나시 top 제품인데 그냥 가볍게 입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블라우스랑 같이 세트로 있는 세트 상품인데 이것도 하객룩으로 입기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출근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블라우스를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halterneck top 하나 layered해서 입으려고 구매를 했고 요즘 이런 나시 상의에 빠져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위드니노에서 여러 가지 구매 많이 했어요. 이거는 제가 베리유 바지 진짜 자주 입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새롭게 구매한 팬츠인데 이 제품도 웨이드 도매 상품이더라고요. 제가 이 웨이드 팬츠가 진짜 잘 맞아가지고 핏이 이번에도 다른 핏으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입고 보여드릴게요.